자, 최근 김정은의 그 경호가 조금 달라진 상황들이 여러 군데서 포착이 됐습니다. 이번에는요, 방탄 열차까지 등장을 했는데 한번 영상으로 볼까요? 자, 보면은 온실들 사이를 가로지르는 철길, 그 이후로 열차 한 대가 지금 천천히 멈춰서고요. 빨간 깃발을 든 청년들이 열차 앞으로 저렇게 모여듭니다. 이게 지난 2일 김정은이 새해 첫 시찰 일정으로 압록강 그 변에 있는 종합농장 건설 현장을 지금 찾은 모습입니다. 보면은요, 이때 이제 별도의 야외 무대 없이 열차 내부, 지금 열차 안입니다. 여기 안에 그냥 연단을 세워놓고 연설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연설을 듣는 또 청년과 군인들은요, 곳곳에서 눈물을 훔치거나 좀 감정이 저렇게 북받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그러니까 연설을 방탄 열차 안에서 한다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열차에서 내린 뒤에 맨 앞줄에 있는 참석자들과 인사를 하는데요. 저기 맨 앞줄과만 악수를 하는 모습이 영상에 포착이 된 거죠. 자, 근데 4년 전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또 다른 온실농장 준공식 현장이었는데요. 이때는 야외에 저렇게 무대도 있고요. 김정은이 내려와서 자, 곳곳에서 편안하게 인사를 하고, 자, 김정은 열차 주변으로요, 사람들이 저렇게 떼같이 몰려드는, 군중이 몰려드는 모습. 그러니까 4년 전에도 온실농장, 지금도 온실농장인데 완전 확연히 경우가 달라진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죠. 자, 보면은 어떻게 보면 김정은의 경호 강화 움직임이 달라지고 있다는 건데, 자, 최근에 김정은 최측근, 경호 최측근들까지 싹 갈아치운 상황들이 또 포착이 됐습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요. 이렇게 김정은을 둘러싸고 있던 경호 인력들이 이번에 싹 다 물갈이가 됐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4개의 부처가 있는데 3개 조직이 모두 물갈이가 됐습니다.
4개 중에 3개가, 예.
예, 북한이 이제 우리 같으면은 뭐 대통령 경호하면은 경호처 이렇게 하고 외곽을 뭐 경찰 정도가 맡는 건데, 북한은 노동당의 김정은의 경호를 담당하는 조직이 있고요.
예.
호위처가. 그다음에 국무위원회 또 경위국이 있어요. 그다음에 호위사령부, 경호실에 또 사령관이 따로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호위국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사겹에 어떻게 보면 방어막을 치고 있는데 이 중에 3명을 교체했다?
네.
이게 이제 통일부가 최근에 북한 정보를 추적해가지고 인물 변화를 이제 알아낸 건데, 어떻게 보면 김정은의 신변 경호가 그만큼 좀 철저해지고 있다.
네.
아마 이게 연초부터 마두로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체포 압송되고 또 이란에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고 이러는 것과 맞물려 가지고 김정은의 경우, 과거에는 경호 라인이 좀 무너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인민들하고 뭐 가까이 한다 이런 의미에서. 근데 이번에 보면 완전히 이제 차단벽을 치고 정말 긴장해하는 표정이 역력합니다.
그렇군요. 그만큼 경호가 민감하고 또 중요하고 요즘 좀 불안불안하기 때문에 인력까지 다 바꾸고 저렇게 방탄열차 안에서 자, 무대를 놓고 경호하는 모습까지 보인 건데, 자, 오늘요 김씨 일가를 지키는 경호 시스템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특별하게 두 분을 모셨습니다.
네.
자, 먼저 강윤철 씨 그리고 또 이철 씨 어서 오십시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특히 이제 강윤철 씨 같은 경우는 김정은 그 경호부대인 호위사령부 출신이라고요. 일단 김정은의 그 경호가 어떤 식으로 총 세 가지 부대가 담당을 한다라는 얘기가 있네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 거죠?
네, 지금 보면 974 부대라고 하죠. 여기.
974.
네, 974 부대라고.
네. 그거 많이 들어봤어요. 예.
네, 974 부대라고 그 부대가 직접 근접 경호를 하고요.
네.
그다음 호위국이라고 나오는데 이 호위국은 그 당중앙위원회라든가, 네, 금수산 기념궁전, 그다음 직접 김정은의 저택이라든가 아니면 그 호화별장 초대소를 지키고 있고요.
네.
호위사령부는 그의 당 간부들이라든가 아니면 가게 일가, 뭐 가게라든가 아니면 또 다른 나라에서 오시는 분들, 뭐 그런 분들을 지키는 그런 초대소라든가 더 크게 나가면 평양을 방어한다든가, 네, 이렇게 평양을 지키는, 네, 그런 임무를, 네, 맡고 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또 그러면 이제 그 호위사령부 출신이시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김정은의 근접 경호 얘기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해보죠. 자, 이철은 씨, 이 근접 경호를 한다는 거 자체가 그러니까 김정은 입장에서는 어쨌든 나를 지켜야 되는 일이니까 아무나 선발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김정은이처럼 독재 체제에서 독재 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김정은이에게 뭐 아무 사람이 가서 경호할 수는 없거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북한에서는 974인 경우에는 14살부터 선발을 합니다.
14살?
예, 14살에 학교에서 6초, 중앙당 6초에서 지시를 내려서 선발을 하는데요.
오. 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경호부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 부대와 똑같습니다. 17살에 초모로 나가서 거기서 특히 북한은 이제 토대를 많이 보기 때문에 출신 성분이 좋은 자들로서 선발을 하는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출신 성분까지. 근데 보면은 선발 조건에 키, 몸무게 이런 것도 볼 것 같은데요, 지금처럼. 예.
당연히 볼 수밖에 없습니다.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가 170, 164 이상부터 호위국이라든지 이런 데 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974 같은 경우에는 70 이상, 80 이상, 그리고 몸무게도 80kg 이상이 넘어야 됩니다.
80kg 이상.
예, 왜냐하면 이제 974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김정은을 최측근에서 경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일단 유사시에 김정은을 업고 뛸 수 있을 정도의 체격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체중도 보고 그들을 선발을 한다.
예. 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미 선발 과정 때부터 좀 몸이 어느 정도 다듬어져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네요.
그렇죠. 예.
그들은 이제 훈련도 또 특별히 받거든요.
예.
네.
그러면 우리 강윤철 씨 호위사령부 출신이라고 했으니까 궁금해요. 어떻게 들어갔어요?
네, 저는 친척들이 조금 네, 이렇게 토대가 좋았었고요. 우리 중조부가 저기 풍산의 혁명 열사릉이라고 있어요.
네.
그게 우리 집 가족 사진이 거기에 석장이 거기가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호위국에 들어가는데 기본적으로 네, 그게 스펙이 되다 보니까 들어가게 되었고, 또 제가 꿈이 네, 호위사령부에 가는 게 꿈이었어요. 김정은을 네, 어렸을 때 김정일을 직접 호위하는 네, 그런 게 네, 제가 최고의 꿈이었었죠.
어렸을 때? 네네. 그럼 호위부 선발이 언제 되신 거예요?
저는 2000년도에 그 학교 졸업하면서 선발이 됐는데 그때 당시 가지 않고 그 학교를 졸업하면서 우리말로는 군사전문학교라고 했습니다.
예.
그게 그 학교 명칭은 고등물리 전문대학교였는데 그 안에 우리끼리 그냥 이야기하는 군사학교, 군사학교 했죠. 그거 2년제거든요. 2년제를 졸업했는데 그때 당시 김정은이 방침에 의해 가지고 군사학교 들어가면 군사복무 군 입대하는 날로 정해라 해서 군대에 입대하는 순간 우리가 군인 선서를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군사복무 바로 우리 그 군사전문학교 들어가면 바로 군인 입대를 해가지고 2년 졸업하고 부대에 배치받았죠.
예.
부대 배치받아서 신병훈련은 우리는 그냥 한 달도 안 되게 받고 바로 네, 부대 배치받는데 다른 대원들은 부대 배치받으면 대를가에서 취급하는데 우리는 간부부에서 조직부에서 취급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우리가 나라에서 돈을 매겨서 2년 동안 공부를 시켰으니까 너희들도 나가서 네, 그만큼 공을 들인 놈들이 사람들이라 <laughs> 네, 그만큼 잘해야 된다.
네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들한테 그런 혜택을 내 주긴 하는데 지금은 조금 바뀌었죠, 많이.
그렇군요.
네.
네.